맑음. 오늘의 일기. 신기한 우리 가족. <laughs> 지금부터 펼쳐질 이야기는 신기한 우리 가족 이야기다. 우리 가족은 아빠, 엄마, 나, 그리고 내가 제일 사랑하는 내 동생 다섯 살 미루, 이렇게 넷이다. 우리 아빠는 일 년 내내 겨울인 남극의 세종과학기지에서 일하는 연구원인데 펭귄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관찰하는 것이 우리 아빠의 중요한 연구 중 하나다. 어, 엄마가 바쁜 날이면 정우 삼촌이 집에 와서 나와 미루를 돌봐준다. <laughs> 누가 누구를 돌봐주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정우 삼촌은 우리를 기쁘게 해주는 능력이 있다. 삼촌이 집에 오는 날이면 항상 이런 식이다.
놀자!
야! 나는 호랑이다. 어후.
나는 기린.
여기는 우리들 세상 시끄럽게 소리 질러 쿵쾅쿵쾅 뛰어놀고 신나게 마음대로.
여기는 우리들 세상. 누나가 집에 없으면 있어. 이모 이모 회장이지. 세경이 마음대로.
여기는 우리들 세상. 엄마가 회사 가면 어디를 뛰어놀고 신나게 맘대로.
예! 우리들 세상 우리만의 놀이. 엄마가 집에 없어도 무섭지 않아. 예! 우리들 세상 우리만의 놀이. 우리 셋이 함께라면 신나고 즐겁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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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우리들 세상. 누나가 집에 없으면 내가 슈퍼.
어, 내가 정말 못 살아 진짜. 저놈 왜 그러니 정말. 아이,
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 괴물이 쫓아온다. 도망가라.
야!
어, 한번 한번 안 할게.
아우 지금.
미안해 누나 누나.
야, 너 언제 저질래? 평생 이러고 살 거야? 이제 너 돈도 모으고 장가갈 준비도 해야지. 이놈의 기타만 붙잡고 있으면 밥이 나온대 쌀이 나온대. 그리고 애들 봐주고 있으니까 아주 집안꼴이 이게 뭐야. 아주 애나 어른이나 똑같아 정말.
아. 아우 누나, 인생은 음악과 음식만 있으면 된다고. 어 그래, 내가 만약에 나중에 어른이 된다면 말이지, 아주 멋진 식당을 차려가지고.
야! 넌 이미 어른이야. 제발 정신 좀 차려. 나이 없으면 언제 할래?
아닌데? 나 아직 어른 아닌데? 어른 되기 싫은데!
나도 싫은데.
어른 되기 몰라요.
나도 어른 되기 싫은데.
아무것도 몰라요.
싫은데 싫은데 싫은데.
어른 되는 몰라요.
어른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가서 피자나 만들어 와. 어? 네가 피자 만들어준다고 그래서 내가 저녁도 안 했잖아.
알겠습니다, 마마.
알겠습니다, 마마.
알겠습니다, 마마.
그럼 전 이만.
너희들은 여기를 청소해 주도록 하여라.
알겠습니다, 마마.
아, 아 삼촌 너무 웃겨.
나도 삼촌 너무 웃겨.
인생은 음악과 음식만 있으면 돼.
난 삼촌이 만든 음식 먹으면 완전 행복해.
나는 삼촌이랑 노래할 때 제일 즐거워.
어, 나도. 인생은 음악과 음식만 있으면 돼. 인생은 음악과 음식만 있으면 돼. 음악을 들으면 신나고
어쩐지 모든 게 재밌어.
음악을 들으며 춤추면
모든 걱정이 사라지지.
그러다 배가 고파지면 삼촌이 밥을 차려주지.
난 편식 따윈 몰라. 양파와 당근 모두 해치우지.
밥을 먹으면 배부르고 배가 부르면 기분 좋아.
음악과 음식 그거면 충분해. 예! 인생은 음악과 음식만 있으면 돼. 인생은 음악과 음식만 있으면 돼.
어. 하지만 언제까지 음악과 음식만으로 살 수 있을까?
음, 세상이 끝날 때까지?
세상엔 너무 많은 것들이 필요하잖아.
어, 음악과 가족과 음식이면 끝.
언제까지 어린아이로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언제까지나 어린아이로 살면 되지.
그러기에 이 세상은
인생은 음악과 음식만 있으면 돼.
정말?
인생은 음악과 음식만 있으면 돼.
진짜?
인생은 음악과 음식만 있으면 돼.
진짜?
인생은
음악과 음식만 있으면 돼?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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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나와서 친구들이랑 실컷 뛰어놀고 공부도 해야지.
응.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음, 복숭아.
복숭아? 응. 금방 다녀올게.
엄마, 좀만 더 있다 가면 안 돼?
애기 깨기 전에 엄마 금방 다녀올게.
엄마가 나한테 오랜만에 뽀뽀해줬네. 오랜만에 느껴본 엄마의 입술, 이제는 아플 때나 느낄 수 있네. 엄마, 엄마, 늘 그리워.
혼자서도 뭐든지 척척 그 흔한 말썽 한번 부리지 않는 착한 아이 나의 하루.
난 더 커가고 있는 걸까? 엄마의 손길이 그리워 더 크고 싶지 않은데 멈출 순 없는 걸까?
나의 예쁜 딸, 우리 하루 어느새 이렇게나 자랐구나. 아프지 말고 건강하렴. 이 세상 가장 소중한 선물.
난 더 커가고 있는 걸까? 엄마의 손길이 그리워 이대로 더 크고 싶지 않은데
혼자서도 뭐든지 척척 그 흔한 말썽 한번 않는 나의 하루 늘 고마워 우리 딸.
엄마, 엄마. 항상 보니 너무 사랑스러워.
사실은 내가 먼저 태어났어야 했는데 그럼 지금처럼 꼬이지는 않았을 텐데. 내가 늦게 태어난 건 우리의 운명. 원래 내가 하루 오빠인데.
미루가 태어난 지 백일째 날 딸랑이를 딸랑딸랑 흔들어 봤지. 그러자 손을 뻗으면서 처음으로 벌러덩 몸을 뒤집어 주었었지.
사실 난 오십 일부터 뒤집을 수 있었지. 하지만 너무 빠른 것 같아서 숨겨왔지. 백 일이 다가오기를 기다린 거야. 엄마에게 백 일 선물로.
내가 제일 사랑하는 내 동생 미루,
나를 제일 아껴주는 누나 하루.
내
다 알고 있었지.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눈치 못 챘지. 완벽한 연기.
나 진짜 몰랐어.
어, 사실 나의 완벽한 계획. 짠! <laughs> 오! 엄마한테 말하고 싶지? 뭐라고? 아니, 말을 제대로 해봐. 어, 어, 쏘리.